아, 불금 오늘 고생했어. 전복도 들어서 조개탕에. 두 방울 남았나 봐. 기다려. 엄마 갔다 올게.
혹시 얼음 있죠?
네네. 지금 세 개만 가져갈게요. 네.
왜 여기까지 오셔갖고 그래요? 동네가 어딘데?
저 여기 동네 사는데요?
어디요?
여기요.
이사 왔어요? 일로?
이사 온 지 꽤 됐는데요?
응?
<laughs> 이렇게 주세요.
저기 나왔잖아요. 텔레비전에서.
그리고 저기 쓰레기 봉투 이십 리터짜리 하나 주세요.
네.
텔레비 안 나와도 골프에서 다 알지 모르는 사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도 좀 시원해졌지? 여기 산오징어도 있어. 산오징어 하나하나 시켜야겠네. 맛있지? 사장님, 우리 산오징어 하나하나 테이블씩 하나 주세요.
네. 맛있겠다.
완전 맛있지? 우선 조개탕 하나 시켰고 해신탕 하나 시켰고. 진짜 아, 엄청 맛있지. <laughs> 주에만 술 못 마시네.
저도 그래도 조금 맛만 볼래요.
음? 그래. 어, 가을에 내 여자 너무 좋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 아까 내가 말했잖아. 아, 아, 야, 이 아이 아까운 걸. 주, 자, 자. 아, 불금 오늘 고생했어. Cheers. Cheers.
음, 맛있다.
부드럽지? 엄청 맛있지? 어, 어때? 이유가 있다니까? 향이 너무 좋아. 너무 부드러워서 좋아. 아이고야.
약간 장병 같은 거.
네 나이 때는 없어야지. 나 네 나이 때는 나 날라다녔어. 나는 사십 대까지 아픈지 몰랐어.
되게 신선해 보이네요.
살았는데 신선하지.
아니 여기 앞에 그게 좀 믿음직스러웠어요.
응.
앞에 네, 있는 게.
어머니가 수족관에 물을 매일 가신대. 이게 원래 논이래.
음, 그래서 매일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래. 그래서 이게 더 신선하고 훨씬 맛있는 거야. 먹어봐. 근데 여기 맛있어. 아, 진짜?
선우야, 나는 네가 안 좋아하는 거 잘 못 본 것 같아.
<laughs> 많이 먹어. 응.
뭐 뭐.
먹고 싶으면 또 시키면 돼. 있으니까. 아니면 집에 가서 반란 갖고 와. 삼십 년산 반란 있어. 마실라면. 조개탕의 양을 보면 미쳤어.
그냥 조개탕이 아니네.
물떡도 준비해줬어. 아, 우리 여기 육수 좀 더 넣어줘. 아예 빠르르 끓일게. 응. 응. 육수를 많이 넣어서 빠르르 끓여야지.
이 대박 대박. 이 이게 이게 있잖아.
얘가 능이, 이거는 자연산, 이거 되게, 어. 얘는 닭, 백숙. 해신탕은 육고기하고 바닷고기가 다 들어가는. 응, 그래서, 어. 우선 낙지는 빨리 먹어야 돼. 많이 먹어. 많이 먹는 거야. 오메. 이게 다, 오이. 다리 하나 먹어. 야, 다리 이으면 타줘, 타줘.
얼굴만 해요.
얼보다 더 큰디? 음, 어묵 맛있네.
음, 맛있어요, 형님.
자, 빨리 전복. 아발로니. Very very expensive, you know? 국물 기가 막히대.
내장 맛있다. 이번에 감사합니다.
짠.
너무 행복해요.
좋네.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
행복하니.
잘 봐.
<laughs> 다시 리셋이야. 맞아. 어, 텀블러에 싸갖고 들고 다녀야 돼. 이게 완전 리셋이야. 이거 먹고 진짜 다시 리셋되는 기분이랄까? 천천히 많이 먹어.
약간 남자다운 남자 좋아해요? 아니면 약간
남자, 나, 아, 되게 어려운 게 난 내가 어렸을 때부터 내가 <laughs> 어떤 스타일이야 너는? <laughs> 야, 너 빨리 이제 소주 주종 바꿔. 이제 소주 같은 스타일이래. 아, 이게 한 병이나 아까 너 술 안 마셔서 그래. 빨리 바꿔. 아, 이 술이 하필 한 병밖에 없었어. 안 마셨어, 이제 없어. 야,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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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한 두 방울 남았나 봐. <laughs> 야, 야, 이, 내가 이때까지 살면서 술을 이렇게, 어? 아쉬운 적이 없었다, 내가. 처음이야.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이, 하- 아유, 내가, 이 한, 아유, 아, 아주 남았네? 야, 나 처음이야. <laughs> 한라산 순으로 마셔.
야, 여기에 소주 먹으면은 위스키 같지 않냐?
그래.
아니면
<laughs> 역시. 야, 너 내 스타일이네. 이런 센스인 거야. 그러네. 너가 안에 내 스타일 맞네.
가짜 위. 아, 이거 색깔이
진짜 잘 마셔.
제외하고
선우가 이거 주면서 야마자키.
소마자키? 이렇게 먹으면 위스키.
이거 따로 위스키야.
진하네. 그러네, 허스키네. 아마자키다, 야. <laughs> 맞아. 자, 이 번 누구야? 삼 번 누구야? 오케이, 이건 내 거야. 당첨자는 밥, 밥이나 사, 그냥.
다시 한 번만 찍을게요. 하나.
주말 잘 보내. 야, 너 오빠 냉장고 넣어놔야 된다.